오늘은 명심보감 백이십일 강을 하겠습니다. 이 제목은 제가 썼습니다. 사람은 나무의 비유를 많이 하고 물의 비유를 많이 한다. 많이 한다. 물의 비유를 많이 해. 나무나 물의 비유를 많이 한다. 나무는 과목함과 주어진 환경에서 환경에 만족하게 뿌리 내리고 튼튼하게 자라는 것을 어, 사람에게 비유한다. 어, 튼튼하게 잘, 잘 자라는 사람, 음, 긍정적으로 잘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 비유한다 이거예요. 나무의 비유를 많이 한다 이거죠. 물은 조금이라도 낮은 곳이 있으면 낮은 곳으로 흘러서 평평함을 만들고 어, 평평함을 만든다. 사람도 모자라는 부분이 있으면 배워서 모자라는 부분을 채워나간다. 그래, 그러면서 일생을 사는 것이다. 이래, 예, 그렇게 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배우는 거는 모자라는 것이 있으면 항상, 예, 배워서 평평하게 만든다 이거죠. 알게 한다 이거죠. 어, 요거 이제 본문에 경향록에 이르기를 본유소양 측근본고 이지엽무하며 보야, 어, 본유 소양 측근 본고 이지연무하며 동양지재성하고 동양지재성하고 소유 소유 소양 측정원장 이유 파장하야 소유 소양 측정원장 이유 파장하야 관계지리 박하고 관계지리 박하고 인유 소양 즉지 기대 이식견명하며 이유 소양 즉기 기대 이식견명하며 하여 충의 충의 지토 출이니 충의 지토 출이니 가불양제 아 이렇게 됐네요. 본문은 가불양제 아 나무를 어, 잘 기르면 뿌리가 튼튼하고 가지와 잎이 무성해져 동양의 재목을 이룰 수가 있고 물을 잘 다시 물을 잘 다스리면 샘의 근원이 풍부하고 흐름이 같아서 관계의 이로움을 널리 베풀 수가 있다. 사람은 잘 기르면 기운이 늠름하고 견식이 밝아져. 잘 기르면 기운이 늠름하고 견식이 밝아져. 충의의 선비를 배출할 수가 있다. 이게 물 흐르는 걸 비유한 거죠. 어찌 기르지 않을 수가 있으랴. 사람은 어, 어, 백년대계, 에? 나무는 백년대계, 사람은 천년대계라고 하는데, 사람을 잘 기르면 대대로 어? 잘 되는 거죠. 그 자손들도 다 잘 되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이것을 잘 에, 들어두시고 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자기 것을 만들어야 됩니다. 에, 들었을 때 그냥 듣고 흘러버릴 것이 아니라 듣고 아, 이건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늘은 어, 나무와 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